농담반 진담반으로 다 울고 가세요 라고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 진짜 아프셨죠?
진짜 아팠습니다. 네.
자, 지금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힌트를 좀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그리고 제 유튜브 학생 여러분님들. 자, 오늘 우리 멀리 분당에서 오늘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인사 한번 간단하게.
반갑습니다.
네. 자, 지금 악기 보신 구력이나 뭐 오늘 뭐 때문에 오셨는지 한번 말씀을.
아, 항상 입 모양이 틀려가지고 너무 답답해가지고요.
네.
교수님한테 한번 이 틀린 부분을 좀 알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때 우리가 기존에 내가 불던 기존 내가 이제 원래 악기 불던 부분하고 오늘 우리 간단하게 지금 우리 앞서서 한 시간 가량 제가 입모양 관련된 부분을 한번 또 봐드렸는데 이 두 개 차이점 어떠시던가요?
네. 차이점이 글쎄 제가 불렀을 때는 음이 똑같은 솔이라도 이렇게 내려가는 솔이었는데 교수님 교정시켜 주시고 나서 불러봤을 때는 솔이 그, 어, 원하시는 그 솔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네, 우리가 앙부셔 입모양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오늘 제가 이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봐드렸지 않습니까?
풍부하고 소, 소리도 풍부하고. 네.
자, 일단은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하지만 처음에 입모양 제가 잡아드릴 때 여기 아랫입술 정말 아프실 거고 이제 거의 농담반 진담반으로 다 울고 가세요 라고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 진짜 아프셨죠?
진짜 아팠습니다. 네.
자, 지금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힌트를 좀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회원님께서 원래 기존에 내가 부셨던 영상, 예전에 우리 과제로 올려주셨던 그 영상 제가 같이 여기 화면에도 좀 보내드릴 건데, 네, 우리 다음 분 보겠습니다. 전혜숙님이시고요. 자, 우선은 제가 꼼꼼하게 한번 피스 보겠습니다. 자, 피스를 한번 보니까요, 지금 아마 이에스엠 메탈링이신 것 같아요. 지금 요, 요 그림만 볼 때 한번 보겠습니다. 자, 피치는 조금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긴 한데, 자, 이제 다음 영상 볼게요. 아, 입 모양은, 입 모양은 안 맞습니다. 저 뽀뽀하듯이 입술을 밖으로 빼고 있으시죠. 자, 지금 멈춰있는 화면만 놓고 봤을 때도 지금 딱 뽀뽀하시는 듯한 이 입술이거든요. 자, 아래 입술에 여기, 여기 부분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시고 그냥 이 소리인데, 지금은 메탈링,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에스엠 메탈링을 불다 보니까, 자, 그때의 입모양하고 오늘 제가 입모양하고 사모님이 딱 비교해 보셔도 정말 내가 좀 문제가 많았다라는 부분, 네, 네.
맞습니다.
그, 그 차이는 어떠신 것 같아요? 예전에 불던 거하고 지금 불던 거하고 오늘 배운 거하고.
소리, 소리 자체가 다른 것 같아요. 이 소리 자체가 뭐랄까 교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지적해 주셔가지고 했을 때는 그러니까 뭐 청명하다 그럴까, 소리가 청명하고 토, 그러니까 톤이 풍부한 걸 느꼈어요.
네네네. 네. 네. 그렇죠. 네. 네네네.
내가 혼자 그냥 했을 때는 그냥 뭐랄까 좀 다운된 것 같고 소리가 어, 차이점
네네네. 오늘 멀리서 오셨지만 오늘 정말 잘 오셨죠?
만족 만족합니다.
<laughs> 자, 많은 분들께서 그냥 불면 되지 뭘 또 이까지 와서 또 뭐 이렇게 유별나게 또 하냐라는 분들도 있으실까봐.
아니에요. 안, 아니에요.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답답한 거가 이렇게 후련하게 하고 가는 것 같아요.
네네. 우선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냥 일반적인 우리 피스, 자, 피스 잠깐만요.
네.
그냥 피스에서 우리가 그냥 악기를 딱 꽂으면 그냥 소리는 나죠. 그 부분에 대한 중요성을 별로 못 느셨, 못 느끼셨고, 물론 뭐 계속 이때까지 내가 그냥 불던 대로 부셨을 겁니다.
네.
달라진 소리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실 겁니다. 그 이유가 입 모양 때문이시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항상 좀 간과하고 있으신 게 뭐냐면, 소리 나니까 뭐 그냥 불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 오늘 그래서 회원님과 우리 달라진 소리를 한번 제가 또 비교를 또 해드릴 거고, 그리고 제가 우리 회원님하고 오늘 녹음까지 좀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일단 그 부분도 여러분들 한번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아까 수업은 하셨는데 물론 제가 앞에 소리는 제가 촬영을 안 했습니다. 자, 우리 지금 회원님께서 연습하셨던 부분 어떻게 달라지셨는지 한번 먼저 한번 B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수업하셨던 그대로 가볼게요. 자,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부분 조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그렇죠. 자, 근데 지금은 약간 악기 소리가 많이 죽어가 있죠? 자, 지금도 삑사리가 났던 게 뭐냐면 아래 입술이 아직까지는 두툼하세요.
음, 음, 음.
올라오세요. 그러니까 그만큼 못 당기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맞, 예, 맞지.
어, 지금은 자, 한 번 더 바꿔서 우리 회원님께서 이제 달라지는 부분들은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자, 당기시고, 자, 여기 안 나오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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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또 삑사리 나요. 자, 어, 예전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기본적인 앙부쉬르 소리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로 제가 크게 구분을 해놨거든요. 자, 그 사 단계 소리 중에 지금은 거의 이 단계는, 일단 제가 볼 때 이 단계는 뛰어넘었어요. 그러니까 삼 단계에 가까운 소리가 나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물론 오늘 바뀌었으니까. 내가 기존에 불던 입이 내가 옛날에 더 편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금방은 못 고치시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제가 아까 방금 잡아드리고 한 오 분 정도 짧은 시간이지만 다시 재정비의 시간을 약간 드리고 나서 지금 카메라 촬영하고 있고 지금 그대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많이 좋았던 부분.
어, 진짜 잘, 다른 걸 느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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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좋아졌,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자, 일단 이 소리 잊지 마시고요. 자, 피스 구도 잡아보시고. 자, 이번에는 저하고 같이 한번 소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하나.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보시면 어떠세요? 제 피치가 조금 더 위에 있죠. 자, 이, 이게 사 단계 소리죠. 지금은 아까 삼 단계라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 오늘은 사 단계 소리는 절대 못 내세요.
아,
그건 구력이 지나야 되고 쌓여야 되니까.
음, 어,
시간 지나서 이 영상 보신 사람도 아실 거예요. 어, 확실히 어, 내 소리하고 쌤이 부는 소리하고는 좀 틀린 부분은 있구나라는 느낌 분명히 받으실 겁니다. 그래서 영상을 남겨드리는 거니까. 자, 물론 제가 원하는 거는 제가 이 부는 이 소리를 사모님 내셔야 돼요.
음,
물론 오늘은 안 될 겁니다. 기존에 내가 기존 불던 입 모양이고 입술을 뭉툭하게 뽀뽀하듯이 밖으로 빼서 불었던 입에서 지금 요 정도도 정말 오늘 제가 정말 큰 박수 드려도 돼요. 진짜로. 너무 좋은데 이 소리까지 내는 데는 적어도 두 달 이상의 많은 시간이 필요하실 겁니다. 그 부분은 꼭 참조하시고요.
네.
네, 자, 지금 우리 회원님께서 어, 기존 우리가 수업하시기 전과 그리고 후로 바뀌었던 부분인데, 자, 이 부분 보겠습니다. 자, 요거 보이시죠, 사모님? 자, 이게 우리가 수업하기 전에 내가 어, 이제 기존 피치만 집중을 해서 지금까지 부셨던 입모양입니다. 자, 볼게요. 자, 지금은 피치가 괜찮게 나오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악기 소리를 들어보시면 죽어가는 소리가 나시고 떨림이 굉장히 많으시죠. 자, 보겠습니다. 자, 그 죽어가죠. 자, 이게 내가 원래 기존에 내가 불던 불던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수업하면서 제가 아, 자, 자, 아프셔도 조금만 참을게요 하고 보셨던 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확실히 볼륨이 크죠?
네.
그리고 떨리는 것도 없죠? 자, 그리고 마지막 지금은 혼자서 보신 거예요. 완전 우리가 수업 끝나고 나서 내가 이 모양, 아, 이 정도면 내가 이제 조금 감이 와요 라고 말씀하시고 혼자 보신 거 볼게요. 자, 일단은 자, 볼륨도 지금 꽤 많이 커졌죠. 자, 일 번 거하고 비교해 볼게요. 이제는 일 번하고 그 다음에 내가 수업이 끝나고 이 모양 잡힌 부분만 비교해 볼게요. 자, 일 번.
네.
자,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우리 멀리 분당에서 우리 오셨는데 지금까지 수업하셨던 부분들 놓고 볼 때 이제 우리가 어 물론 지금은 온라인 수업을 같이 하고 있으시죠. 자, 근데 온라인 수업하고 직접 이렇게 와셨던 부분하고 분명히 차이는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오늘 와보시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좀 수- 수고스럽더라도 방문해가지고 이렇게 지적을 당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어, 그렇죠. 네. 근데 그래도 온라인은 또, 또 분명히 도움은 또 분명히 되실 거니까. 그리고 이제 항상 과제 좀 많이 올려주시고요.
네.
<laughs> 자, 우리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께서도 항상 과제 잊지 마시고 제가 지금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우리 모든 학년 수업이, 어, 끝나 있을 겁니다. 자, 아직 수업이 끝났지만 우리가 어, 앞에 못 보신 수업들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다시 보셔야 되니까 아직까지 제가 우리 과제 제출 기간이 충분히 넉넉하게 제가 다시 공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열심히 과제해 주시고, 자, 지금부터 저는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또 많은 부분 제가 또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 영상 보시고 내가 어, 직접 오지는 못하더라도 내가 온라인 수업 우리 쌤한테 꼭 한번 받아봐야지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 그 부분 관련된 내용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수업을 하고 있으신 우리 많은 분들께서는 저하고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한 과정 한 과정 이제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는 그 과정들로 지금 배우고 있고 다음 과정을 준비하고 있으십니다. 네, 자, 이번 시즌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지금 열다섯 번째 수업을 지금 모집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공부하셨던 부분과 그리고 더욱더 좀 디테일하게 내가 어, 학원을 갈 수는 없고, 그리고 뭐 아무래도 요즘에 굉장히 좀 어려운 이런 상황이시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비용을 들이기에는 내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함께 수업을 하시면서 많은 부분 저하고 매일매일 일 대일로 내가 안 되는 부분 확인받고, 또 언제든지 내가 그 부분이 문제가 있다면 제가 또 하나하나 여러분들 올려주신 영상 확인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 과정이시기 때문에 자, 일 대일 수업으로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나도 어, 수업을 좀 진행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는 이십 명, 딱 이십 명만 제가 인원을 받고 수업을 하는 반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어, 너무 고민하시면 내 자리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꼭 그 부분도 기억해 주시고, 이 수업을 함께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업이 끝나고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뒤쪽에 제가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자세한 수업 영상들 띄워드릴 테니까 여러분께서 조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유심히 꼼꼼하게 보시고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국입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수업은 삼 개월간 저와 함께 계속 반복적으로 일 대일 수업으로 여러분께서 언제든지 많은 질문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과제로 이루어집니다. 일 대일 수업으로 진행되시는 부분이시고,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께서 직접 이 교재들로 수업이 이루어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편으로도 이렇게 교재를 받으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으시니까 가이드와 그리고 교재 그리고 애드립 악보까지 어, 직접 제가 만든 악보로 여러분들과 수업을 진행이 이루어집니다. 안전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실질적인 내 소리를 듣고 그리고 그 문제들을 고치면서 나갈 수 있는 저희 마스터 클래스 수업 함께 하실 분들 선착순으로 이십 명, 각 학년 이십 명까지만 제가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분들께 어, 문자 혹은 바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에 관련된 부분 제가 자세하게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과 그리고 오 학년 그리고 베스트 송반까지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 일 대일 수업으로 평가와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업은 유튜브가 아닌 등록자들만 보실 수 있는 홈페이지, 밴드, 카카오톡으로 초대됩니다. 컴퓨터, 핸드폰을 이용해서 언제든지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한 번에 알 수 있는 한석희 마스터 클래스, 어떻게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 과정은 색소폰에 대한 기술, 테크닉 부분을 중점적으로 기본부터 익히고 배우시며 실제 연주에 적용하여 내 실력을 한층 올려가는 그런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독학의 어려움과 잘못된 유튜브, 그리고 동호회의 잘못된 배움으로 인해 좋지 못한 습관과 배움의 열정을 잃어버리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색소폰의 가장 중요한 톤, 앙부쉬르부터 approach, 텅깅, attack, bending, 칼톤 등을 곡에 적용하여 애드립까지 연주하시는 부분부터 일 대일 집중 점검까지 차근차근 진행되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학년 과정은 일 학년 과정에서 배우셨던 기본적인 테크닉의 적용과 곡에 대한 접목, 그리고 실질적인 연주 향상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곡을 배우시며 그 안에서의 애드립, 그리고 테크닉, 기술을 넣어주시는 부분의 수업 진행입니다. 그리고 가장 애매해하시는 박자, 엇박과 점 있다는 표 등 어려워하실 수 있는 부분의 교재와 함께 정확히 박자를 읽어 나가실 수 있는 부분을 맞춰 진행됩니다. 그리고 테크닉, subtone의 수업, 프레젤렛의 응용까지 진행되며 일 학년 과정에 업그레이드를 맞춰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삼 학년 과정은 색소폰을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가장 배우시고 싶어 하시는 비브라토, 입으로 대충 흉내를 내시는 부분이 아닌 호흡으로 비브라토를 배우고 익히시는 비브라토, 즉 바이브레이션 수업, 그리고 그 비브라토를 곡에 맞추어서 실전 연주에 입혀 나가시는 부분입니다. Articulation과 intonation 등 박자의 활용 부분을 악보를 보시는 부분의 시야를 넓혀 수업하고 익혀 나가시는 부분이 우선입니다. 사 학년 과정은 애드립입니다. 우선 코드를 읽는 방법부터 기본 곡에 적용하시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 꽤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코드를 잡는 부분에 있어서 timekeeping과 articulation, 그리고 syncopation 등 실제 연주에 입혀서 더욱 프로 같은 느낌의 연주를 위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approach, tonguing, attack, bending, 칼톤, subtone, 프레젤렛, 복식호흡을 통한 비브라토까지 이제는 한 가지가 아닌 호남의 테크닉을 넣어 연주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그 과정을 집중적으로 진행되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오 학년 과정은 애드립을 위한 메이저, 마이너, 코드의 응용과 실제 내가 넣을 수 있는 애드립 과정이 우선입니다. 블루스 스케일을 통한 직접 만들어 연주하시는 과정이 과제로 이루어지며 이제는 카피가 아닌 내가 직접 연주해 애드립을 만들어 가시는 부분이 우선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 학년 과정의 테크닉과 코드 그리고 애드립까지 여러분들께서 연주를 하시면서 애드립을 꿈꾸시는 분들과 그 과정의 완성을 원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원하시는, 하지만 어렵지 않게 재밌게 수업이 이루어지시는 과정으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베스트 송반은 지금껏 수업하신 과정이 어려우시거나 곡의 적용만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별한 애드립, 그리고 approach, 텅깅, attack, bending, 칼톤, subtone, flageolet, 복식호흡을 통한 비브라토까지의 테크닉을 넣어서 곡을 우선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과정입니다. 전체 스무 곡 중에 학기 초에 선택된 곡, 그리고 애드립 악보와 가이드, 코러스 엠알까지 이루어진 한층 수준 높은 연주만을 위한 수업반입니다. 지금 현재 각 학년의 반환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각 학년의 개인 졸업작품 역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의 수업과 나의 연습이 조금 늦는다 하더라도 너무 맘 쓰지 마시고 즐겁게 연습해 주시면 오늘보다 내일이 더욱 멋진 연주자가 되어 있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수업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업이 끝난 후에 모든 분들께 문자 혹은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수업은 애드립 악보, 교재, 연주 가이드, 코러스 엠알 포함 삼 개월 과정으로 이루어지며 각 학년 이십 명까지만 확실한 수업을 위해서 모집이 이루어집니다. 조기 마감 시에 마감이 됩니다.